노인문화예술교육 전문가와 함께하는 시니어 음악교육 오로지 노인생각입니다. 영상에서 교재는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오로지 노인생각을 검색하시면 구매 가능해요. 내 생애 피아노 한번 교재를 배우시는 60세 이상 누구나 응시 가능한 시니어 피아노 지도사 자격증 시험은 채널 게시판에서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로지 노인생각입니다. 오늘은 내 생애 피아노 한번 시즌2에 수록되어 있는 편지곡을 설명드리려 동영상을 켰습니다. 이 편지곡에서는 슬로우 락이라는 반주 패턴을 사용하는데요. 슬로우 락이라는 반주 패턴은 한 박자를 3개씩 연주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표처럼요. 그래서 G코드를 혹시나 연주를 할 때는 1, 3, 5, 8, 5, 3, 8, 5, 3, 8, 5, 3의 반복을 연주를 할 건데요. G코드의 기본 1번은 솔, C, 3번이 C고요. 그 다음에 5번이 레, 8번이 솔이 됩니다. 그래서 1, 3, 5, 8, 5, 3, 8, 5, 3, 8, 5, 3. 이게 한 박자에 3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이런 반주를 슬로우 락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 곡을 연주를 할 때 앞에 두 마디 정도는 슬로우 락이긴 하지만 이렇게 1, 3, 5, 8, 5, 3으로 안 하고요. 이것도 변형이 가능합니다. 1, 5, 8 한 다음에요. 10번 하고 8, 5 이런 식으로 시, 솔, 레, 시, 솔, 레, 시, 솔, 레. 이게 10번, 8번, 5번, 10, 8, 5 이런 식으로 돼요. 번호로 얘기를 드리면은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는 이 옥타브 안에서 움직이는 1, 3, 5, 8, 5, 3, 8, 5, 3, 8, 5, 4 말없이 둘, 둘, 셋, 셋, 둘, 셋 건네주 고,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달아난 요런 식으로, 네, 요런 식으로 되는 게 슬로우 락이에요. 저는 지금 천천히 연주를 했는데요. <laughs> 예, 요게 이제 조금 익숙해지면 빠른 연주가 될 수 있겠죠. 처음 전주 부분부터 시작할 건데요. 저는 전주 부분을 1, 3, 5, 8, 5, 3으로 하지 않고 아까 설명드렸던 1, 5, 8, 10, 8, 5 번으로 반복을 했습니다. 네, 이게 왜 그랬냐면 오른손 멜로디가 라라란 하고서 올라가요. 근데 왼손 반주는 이렇게 되면 지금 이만큼의 공간이 뜨죠. 근데 얘를 이만큼 올라가면 또 왼손 반주가 떠요. 너무 가볍죠? 그거를 또 적당히 이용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이만큼 올라오는 소리로 하면은 또 다른 느낌이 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1, 3, 5, 8, 5, 3으로 했고요. 요번엔 1, 3, 5, 10, 8, 5로 갈게요. 네, 요런 느낌으로요. 네, 그래서 저는 요 슬로우 락이라는 패턴 아래에 주어진 이 음정 번호들을 1, 3, 5, 8, 5, 3으로 했느냐, 1, 5, 8, 10, 8, 5로 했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니까 그건 선생님들께서 선택하셔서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1, 5, 8, 10, 8, 5 같은 경우는 이 10번까지 손이 또 올라오다 보니까 멜로디랑 겹쳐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쓰셔도 되고, 네, 하나만 좀 고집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앞에 전주 때 두 마디만 2, 5, 8, 10, 8, 5로 사용을 할 거고요. 나머지는 그냥 편안하게 1, 3, 5, 8, 5, 3으로 오늘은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천천히 한번 해보는데요. 지금 얘는 4분의 4박자니까 한 마디 안에 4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앞에는 못 갖춘 마디니까 도레 시 해야 되는데 저는 이 도레 시를 도레라는 음이 8분 8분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는 것보다 약간 부점을 넣는 게 이쁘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앞에 도샵 있는 부분을 조금 더 길게 하고 레는 짧게 해서 네, 가시면 조금 더 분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리듬의 변화를 주면 또 다른 느낌이 나요. 그거 활용해 보세요. 지금 형광펜으로 색칠해 놓은 부분이 한 박자씩 체크를 해둔 거예요. 그 한 박자씩에서 왼손이 3개씩 나와야 슬로우락 패턴이 되고요. 그러니 G코드에서 하나, 둘, 셋, 1, 3, 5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8, 5, 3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근데 넷, 둘, 셋에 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천천히 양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네, 요것도 한번 저희 약속할게요. 지금 파하고 미가 반박자 반박자라서 원래는 얘가 이렇게 끼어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그렇게 연주를 하나 뒤에다가 같이 맞춰놓으나 곡이 빠르면 비슷하게 들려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조금 더 편하게 연주하시려면 저 반박자 반박자 있는 건 앞에가 좀 길고 뒤에가 좀 짧다라는 느낌으로 생각하셔도 좋고, 앞에는 두 박자, 뒤에는 한 박자, 그러면 세 박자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이런 식으로요. 요렇게 해도 되지만, 네, 요런 식으로 해도 곡이 빠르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D7 코드인데요. 도, 시. 얘도 마찬가지로 도에서 두 개, 시에서 하나. 그래야지 세 개가 맞아요. 하나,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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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쿵, 말없. 네, 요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말없이. 이렇게 가도 되는데 이제 노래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전주가 끝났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말없이. 그러면 아, 이제 노래가 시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지금 고라는 애는 세 박자니까 셋, 둘, 셋까지 갔어요. 그리고 쉼표죠. 그러면 얘를부터 치고 달, 아. 그러면 세 개가 연결이 돼요. 달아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차가운 손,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얘 같은 경우는 앞에가 짧고 뒤에가 길다고 그냥 악보에서 나왔네요. 그러면은 앞에랑 세 개를 하나, 둘 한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더 들어가는, 네, 그렇게 되면 세 개를 끼워 맞출 수 있어요. 가슴 속 둘, 둘, 셋, 셋, 둘, 셋. 이제 여기가 문제예요. 울려주, 손이 겹쳐집니다. 네, 요거 어쩔 수 없어요. 아니면 내려가서 해야 되는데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울려주. 네, 근데 치다 보면 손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겹쳐져도 괜찮다. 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울려주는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얘도 앞에 나왔던 것처럼 쉼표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치고 눈물, 그러면 세 개가 맞죠? 젖은 편. 요런 8분 8분은 앞에가 길고 뒤에가 짧게 하자고 했으니까. 그리고 초판에 구매하신 분들은 이 젖은 편지 할 때 D7하고 C라는 코드가 있었을 거예요. 그 C라는 코드는 제가 생략했습니다. 네, 안 쳐도 그냥 편안하게 지나가실 것 같아요. 네, C는 생략입니다. 그래서 젖은 편, 그 다음에 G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하, 아 이렇게 되죠. 네. 그리고 도돌이니까 다시 앞으로 얀, 네, 6마디로 가야 돼요. 6마디는 그럼 설명드렸으니까 천천히 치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둘, 셋, 셋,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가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이제는 2번으로 와야죠. 아까 1번 했잖아요. 그쵸? 1번을 했으니까 2번은 어디냐면 그 옆에 장 메뉴에 있습니다. 2번 곤 하는데 곤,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난 그만 세븐. 세븐도 지켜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 3, 5, 8, 5, 3이 아니라 1, 3, 5, 7, 5, 3으로 하면 되거든요. 1, 3, 5, 7, 5, 3. 울어버렸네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드린 반박자 반박자 있는 게 그냥 네 덩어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를 두 개씩 나눠보세요. 그러면 미, 레, 시, 이, 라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요. 난 그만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멍. 네, 저 8분 쉼표랑 8분 음표는 8분 음표 두 개였다고 생각을 하시면 저 시를 맨 끝에다가 넣어야 되는 흐름이겠죠. 그래서 저는 끝에다가 넣었어요. 그 다음에 나오는 17마디는 이제 슬로우 락이 아니라 확장 밀집으로 갑니다. 그래서 확장 밀집은 4비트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네 박자를 잘 끼워 놓으시면 돼요. 뚫린 내 가슴이 둘, 셋, 서로. 그 다음에는 이제 화음이 나와요. 화음이 나오는데 요것도 하나 전달 드릴게요. 화음을 치실 수 있으면 치셔도 돼요. 우음을 흐르면 이런 식으로. 처음에 그 음이라는 애를 1번, 3번으로 해야지 연결이 될 수 있어요. 네. 근데 이 원곡이 지금 두 가수가 불러서 이렇게 화음이 나온 건데 기본 가장 중요한 멜로디는 서로 우물 흐르면 하는 아랫선율이에요. 그래서 양손을 연주하기 어렵다 하시면 아랫선율로 연주하셔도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서로 우물 흐르. 네, 이렇게 가야 돼요. 우물 흐르.
면, 둘, 셋, 떠나. 네, 만약에 화음이 아니라 그냥 한 선율로 했으면 서러운 물 흐르면 이런 소리가 났을 거예요. 떠나버린 너에게 난 이런 식으로. 네, 지금 22마디도 G 코드였던 거를 B 마이너로 바꿨습니다. 네. 다른 책이나 다른 데서는 G 코드라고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무리 봐도 B 마이너 코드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는 B 마이너 코드를 가겠습니다. 그래서 2차 인쇄 때는 B 마이너로 바꿨어요. 그리고 박자를 살짝 바꿨습니다. 원래 초판 인쇄에는 레하고 파와 미하고 솔의 음이 4분음표랑 뭐 8분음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그거를 그냥 2분음표로 그냥 붙여버렸어요. 예, 게 하는 그 박자를 정박으로 반주가 들어올 수 있도록 바꿨습니다. 그래서 21마디가 보시면요. 떠나버린 너에게, 얘는 이제 두 박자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한 다음에 사랑 노래 보낸, 그 다음에 마무리요. 둘, 셋, 따따따란 이런 식으로요. 2로 8까지는 솔, 레, 솔 가고요. 그 다음에는 G로 나오는 모든 화음을 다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솔을 기준으로 솔, 시, 레, 솔, 시, 레, 솔 이런 식으로요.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는 솔, 시, 레, 솔, 시, 레, 솔. 근데 왼손은 2로 8, 시, 레, 솔, 시, 레, 솔 이런 식으로요. 근데 박자가 중요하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짠. 네, 세 개씩 묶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빰. 네, 요런 식으로요. 그래서 사랑 노래 보낸다. 네, 요런 흐름으로 끝나면 좋습니다. 혹시나 이렇게 끝나는 엔딩이 아니라 다른 엔딩도 하나, 예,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거는 사랑 노래 보낸다 둘, 셋 한 다음에 어디로 가시냐면 맨 처음으로 가요.
어차피 똑같네요. <laughs> 네. 저기서 G로 끝났는지 조금 더 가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딴 하고 갔는지, 얘도 마찬가지로 2, 5, 8 해서 가는 거는 똑같아요. 네. 근데 전주도 마무리 엔딩 방법으로 쓸 수 있다. 네, 그거를 또 전달 드리고 싶었어요. 편지곡 되게 좋더라고요. 우리 선생님들 이제 가을 오고, 가을 오면 되게 낭만적이게 되고, <laughs> 네. 이 편지곡 낭만적인 마음으로 연주해 보세요. 응원할게요.